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를 해볼게요. 제가 콜라트를 얻었어요. 자, 콜라트를 얻었는데, 콜라트를 얻었거든요. 근데 제가 펭수도 얻었어요. 펭수. 잠깐, 자, 한번 가볼게요. 잠시만요. 여기에 제가 버즈도 얻었고, 여기에 그리프도 얻었거든요. 봐봐요, 버즈. 자, 그리고, 오, 제가 봤어요. 큰 거는 역시 엄청 약하고요. 이렇게, 역시, 샌드도 역했어요. 네, 다른 거, 왜 이렇게 많이 모였지? 내가 인기가 좋은 걸까? 자.
This is better than my fanfics.
왜 저는 자꾸 지기만 할까요? 네, 뭐라고요? 버즈로 해보라고요? 오케이, 버즈로 해보자요.
Don't mess with the whistle.
또 했어.
No one drowns when I'm around.
네. 재밌군요. 탱크가 거의. 잠시만요. 버즈가, 네, 너무 버즈가 두 명이 나온 건가? 또 맥스, 또 맥스. 너무 좋은 이연이거든. 아리사, 탱크 이 녀석. 야. 아, 이거는 또 질 것 같은데.
자, 아, 죽었어요. 한눈에 팔아버려.
People stay alive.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수가 좋긴 좋다.
Stupid soup! And remember to stay hydrated! Thirst for aid.
안 돼! 안 돼! 택시. 저버렸어요, 또. 이번엔 고기해보자. 네? 진짜? 정말. 땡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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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스.